둘, 셋. 안녕하세요, 말랑커플입니다.
안녕하세요. 말랑커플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올렸던 토크에 이어서 두 번째 토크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도 요즘에 또 이슈되는 논쟁거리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질문은 제가 준비해왔어요.
자, 그러면 어, 근황 같은 거 얘기 안 해도 되겠지?
근황 같은 거? 얘기하자. 저는 이제 요즘 바프가 끝나서 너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laughs> 맛있는 것도 먹고 술도 먹고 하고 있는데 조절하려고 하면서 먹고 있습니다.
맞아.
운동은 계속 꾸준히 하고 있고 너무 행복해요. <laughs> 역시 먹는 게 최고예요.
유- 아, 바피, 바디 프로필 영상 곧 이제 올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요즘 별로 없었어. 음, 음, 음.
편집을 하는 중이어서 부끄러운데 어, 올려도 되겠지?
네. 음.
우리 지호 엉덩이 나오는데 어떡하지?
엉덩이 좀 많이 나와요.
모자이크 처리할까? 그럼, 그럼 더 야해 보이는데.
맞아, 모자이크처럼 더 야해 보여. 괜찮다며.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또 많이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
<laughs> 아무튼 그래요. 아무튼 그 영상 기대해 주세요.
<laughs> 기대해주세요.
네, 그리고 저희는 다시 이제 같이 먹을 수 있는 걸 먹을 수 있게 돼서 오늘도 밖에 나가서 같이 외식하고 왔습니다.
음, 음.
진짜 얼마 만에 하는 외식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맞아요. 밖에서 데이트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응,
진짜 같이 뭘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합니다.
맞아. 진짜. 응. 저도 고생했지만 오빠도 고생했어.
고생했다.
고생했어, 오빠. <laughs>
그러면 이제 토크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Yes.
집에서 내 애인과 내 친구 세 명이서 술을 먹다가 내가 먼저 크게 취해 방으로 들어갔을 때 나 빼고 술을 계속 마셔도 상관없다.
음.
vs 더 이상 술을 둘이서 마시면 안 돼.
셋이, 아, 둘이서?
어, 셋이서 술을 먹고 있었는데, 어, 어.
아, 총 셋이서 먹고 있던 거야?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오빠가 그러면,
난 또 나 말고 세 명이 더 있는 거면은,
어, 그럼 괜찮아?
아, 세 명 정도 더 있는 거면은 괜찮을 수도 있어. 왜냐면, 어, 잠깐 밥이 와가지고, 잠시만요.
그럼 네 명.
<laughs>
그럼 네 명은?
그러니까 나, 나 빼고 몇 명이 더 있는 거야?
오빠 빼고, 어, 오빠, 나, 오빠 친구 두 명. 그래서 오빠가 술 먹다가 방에 들어갔어. 그러니까 오빠 친구 두 명이랑 나, 내가 있는 거지.
음,
그렇게 계속 술 마셔도 돼.
진짜 친한 친구면 두 명 괜찮아.
음, 그럼 단 둘이는?
아, 단둘은 조금, 하, 내 친구 단둘이? 그건 좀 그렇지 않냐? 단둘은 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왜?
아, 굳이 둘이서 뭐 할 얘기가 그렇게 많아. 단둘은 조금 살짝, 진짜, 어, 살짝, 진짜 친한 친구여도 괜찮긴 한데 살짝 마음에 안 들 것 같아.
불안해?
너는?
어, 난 진짜 절대 싫어.
아예?
어, 나는 무조건, 어, 싫어.
아, 그래? 단둘은? 그러면 두 명 더 있는 거네. 두 명도?
좀, 난 솔직히 좀 싫은 것 같아.
어, 그래? 그럼 세 명.
음. 그럼 뭐해, 거기서? 남자 손님 한 명이서?
너 친구 세 명이 있고 나 혼자 있는 거야.
넌, 아, 그것도 질투나?
이상한데? 응. 어, 질투가 난다기보다는 내가 취해서 방에 들어갔으면 내, 내, 내가 내 옆에 내가 어떤지 옆에 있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아, 그러네. 어, 그러네. 따라 들어가는 게 맞네.
어, 그치.
응, 그러네.
아니, 내가 안, 걱- 걱정 안 되고 치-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 정신 팔리는 게 난 별로 기분 안 좋을 것 같은데?
음, 생각해보니까 바로 따라 들어갈 것 같은데?
그치?
응.
응. 술 마셔도 상관없다고 하고 해도 좀 기분 안 좋을 것 같아.
음, 괜찮다고 해도,
방, 어, 방에 들어가서 생각해보면 왜 안 들어오지? 라고 생각할 것 같아.
그래, 그래.
응.
음,
그리고 다음날에 물어봐야 되잖아. 뭐 했어? 응.
음, 뭔 얘기했는지?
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냥 술 취하면 따라 들어가세요.
따라 들어가세요.
어디 친구랑 같이 술을 먹어.
어, 맞아요.
안 돼, 안 돼.
맞아. 자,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Yes.
내 애인이 이성이 포함된 오랜 친구들과 외박여행을 간다면?
이성이 포함된 친구들과
음, 근데 엄청 오랜 친구들. 엄청 옛날부터 알고 지냈던 친구들.
아, 여행?
음, 안 돼?
안 돼. 어, 그냥 안 돼.
<laughs> 일 박 이 일 안 돼?
여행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왜? <laughs> 무조건 안 돼?
어딜 가? 무슨 일 박
여러 명이서. 여자들도 여러 명, 남자도 여러 명.
아, 안 돼. 더 싫어, 더 싫어.
넌 싫어?
오, 짱 맞춰 가겠다는 거 아니야. 가가지고 막, 어? 게임하면서 막, 이 새끼들.
그럼 나 여자 네 명, 남자 두 명.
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싫어?
아, 그 새끼들 그러면 너무 행복할 거 아니야.
아,
여, 여자 넷이랑 여행 가는데.
왜?
어디 그 남 좋은 일을 시키고 있어. 안 됩니다. 넌 돼?
절대 안 되지. 저는 이거 허용 못 해요. 나는 일단 여자 자체가 안 돼.
아, 그래?
예.
여행 안 되지?
어, 안 돼.
아, 우리는 이- 술도 안 된다고 하는데 무슨 여행이냐.
그래, 맞아. 요즘 마녀사냥하고 있잖아요.
맞아.
마녀사냥 보면서 느끼는 게 남녀 사이의 친구가 저희는 밤과 술이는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맞아.
응.
맞아, 맞아.
마녀사냥에 진짜 그 많이 올라오잖아.
맞아.
음.
친구랑 뭐 친구인데 친구가 어, 맞아.
안 되고 싶다는. 어, 어, 맞아.
선을 뭐 넘고 싶다. 아, 여행은 안 돼. 무조건 안 돼.
맞아. 무슨 일인지 어떻게 알아?
그니까.
맞아.
뭐 갑자기 취해가지고 막 같이 막 끌어안고 잘 수도 있고.
어, 맞아. 아니, 갑자기 그냥 취해서 눈 떴는데 앞에 있을 수도 있잖아.
그니까.
응.
그리고 내가 친구라 생각해도 그 상대방이 다른 마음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치?
내가 괜찮아도.
어, 어.
응.
모든 위험 그런 거를 다 차단해야 돼.
맞아요. 차단해야 돼. 그래야지 행복합니다. <laughs>
괜히 스트레스 받을 일 조금이라도 그런 걸 일 만들면 안 돼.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치? 오케이.
응, 오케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되는 걸로.
응. 응. 세 번째 문제.
오케이.
애인 차에 이성인 직장 동료가 블루투스를 연결해도 된다, 안 된다?
미쳤지. 무슨 블루투스 연결해놨다고?
근데 이제 애인 차에 그 이성 동료가 뭐 같이 출장을 가야 됐어야 됐어.
어. 출장을 갔어야 됐어?
어, 어. 이제 회사에서 그 둘이 갔다 오라고 했어.
아,
약간 그런 경우도.
빡치는데?
맞아. <laughs> 벌써 짜증나는데?
갑자기 그 떠는데 거기 이름이 떠, 뜰 거 아니야.
어, 어, 맞아. 무, 무슨 대리? 뭐 이렇게.
개빡쳐.
<laughs> 아, 김대리 열받아.
아니야, 노래, 노래 선택권 주지 말자.
아, 어.
노래 선택권을 줬다는 거는 약간 이 사람의 그런 노래 어떤 취향이나, 어, 얘의 노래 취향을 같이 공유한 거니까 난 싫어.
너가 틀고 싶은 거 틀어 약간 이랬던 건가? 음. 아니, 그래, 그래, 기분 나쁘네.
그냥,
뭔가 출장인데 노래가 들어가면 왠지 드라이브 같아.
음,
어, 그치?
어, 맞아. 어, 막, 아, 너도 이런 노래 좋아해? 막, 그런, 막, 이런 얘기, 막, 그런 노래 얘기도 하면서 괜히 그런 얘기도 할 수도 있고.
어, 어, 맞아. 취향 공유대가 될 수 있어.
어.
그냥 음악 안 틀고 하면 안 돼요? <laughs>
아, 그냥 라디오 들어.
아, 그냥,
진짜 이- 일하는 거란 것처럼 그냥 두 시 <laughs> 컬투쇼, 낮 시간대 두 시 컬투쇼 듣고
아, 재미없어.
그런 거 얘기 듣지 무슨 노래를 들어.
아, 근, 근데 일단 있으면 뭔가 화를 내기는 좀 애매한 것 같고, 그치?
노래 안 돼. 아, 그니까. 어.
어,
좀 화를 내기엔 좀 약간 속 좁아 보이는 것 같긴 하다.
맞아. 근데 기분은 나쁘다고 좀 표현을 할 것 같아.
음, 그냥 일단 안 걸렸으면 좋겠어.
그치? 그, 어, 맞아.
미리 지워놨으면 좋겠다.
차라리 그냥 미리 지웠으면 좋겠어요. 음, 애매한 것 같아. 그래도 안 된다, 인쪽으로.
음, 블루투스 연결하지 마- 마세요.
음, 기분 나빠요. 음, 맞아요. <laughs> 그냥, 오, 있어.
이런 이런 논쟁거리가 있는 거야? 어,
신기하지?
그러네. 신기하다. 이런 게 다 있냐?
어, 이거는 논쟁까지는 아니고 밸런스 게임인데 전화를 계속하는 애인 vs 카톡을 끊임없이 하는 애인.
음, 음, 음. 아, 둘 다 싫은데?
<laughs> 나도, 나도.
아, 너무 싫은데?
아, 벌써 귀찮아.
왜 둘 다 끊임없이 하는 거야? 전화를 계속 한다고? 잠깐 차단하고 싶어. <laughs> 너무 힘든데? 둘 다 싫어.
아, 너무 웃겨.
카톡을 계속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카톡?
어.
<laughs> 왜?
그냥 이렇게 안 보면 되잖아. 잠깐 잠수 탈 것 같아. 닫아놓고, 아,
근데 계속 와. 오빠, 왜 대답 안 해? 내 말 듣고 있어? 잠깐만.
차단, 차단.
나도 차라리 카톡이 나을 것 같아. 전화는, 전, 전화, 약간 전화가 계속 오면, 아, 헤어질까 결심할 것 같아.
계속 울리잖아.
약간.
무슨 분리불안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맞아. 그렇게 막 어디 집착하는 것 같아 보이면 힘들어 보여.
맞아.
상대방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계속은 하지 마요, 우리. 다음.
왜 게스?
이것도 밸런스 게임이에요.
음,
팩폭 시원하게 때리는 애인 vs 공감하면서 돌려 말하는 애인.
음.
<laughs> 이거 약간, 이것도 할만하다, 이거는 좀.
나는 공감하면서 돌려 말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어, 의외다. 왜?
팩폭 때리면은 웬- 그러니까 어떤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왠- 나도 왠지 그 문제에 대해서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팩폭으로 하면은 애인이 그러면 더 상처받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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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 알고 있는, 나도 알고 있는데 얘가 이렇게까지 말하면은 그냥 적당히 공감해주면서 약간 좀 이렇게 돌려서 위로해주듯이 잘 말하면은 그게 좀 마음이 나을 것 같은데 팩폭 때리면은 약간 나도 알아 약간 <laughs> 속으로 약간 이렇게 되게 약간 반감이 들 것 같아.
음, 음. 어, 맞아. 음, 음.
그치?
나도 이건 보자마자 공감하면서 돌려 말하네. 나, 너 애인한테까지 팩폭으로 맞으면 너무 상처받을 것 같아.
음, 그니까. 음,
음. 그럼 이 사람, 이게 계속 반복되면, 모기다.
모기다.
자, 모기, 짜- 모기, 모기 잡는 거예요.
내가, 내가 모기 잡는 거 보여줘야 되는 거야.
저 모기 잡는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
모기 진짜 잘 잡아. 이런데 못 잡으면 어떡해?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 요즘 모기가 너무 많아요.
모기 보여줘야 돼.
진짜. <laughs> 모기 보여주는, 모기 보여줘야 돼, 꼭.
보여주고 싶은데? 놈 새끼. 우리 집에 오면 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니?
모기 진짜 잘 잡아요. 모기 킬러.
너도 요즘 늘었잖아.
<laughs> 아, 모기 너무 많아.
<laughs> 모기 잡는 스킬이 점점 늘어, 우리.
아, 모기가 너무 많아서 이제 안 잡으면 안 돼. 다음.
음.
술자리 못 가게 하는 애인 vs 술자리 보내고 계속 톡하는 애인.
술자리 아예 못 가게 하는 거랑 보낸 다음 계속 톡하는 거?
술자리 못 가게 하는 아이? 어. 어.
어우, 스트레스 받아. <laughs> 보내, 보낸 다음 계속 톡하는 거야?
어.
아예 못 가게 하는 거랑. 어우, 스트레스 받아. 어떻게 해야 돼? 어, 너무 스트레스 받아. 왜 보낸 거야? 그냥 보내질 말지.
나는 술자리 보내고 계속 톡하는 애인.
그게 나?
어. 놀고 싶어. 놀러 갈 거야. 또 보자.
지호야.
<laughs>
지호야 어디야? 뭐해? 어디야?
아니, 어느 정도 답 해주다가 안 할 것 같아.
아, 근데 계속해. 전화 와. 지호야 뭐해?
그럼 나 솔직히 전화 가서 화낼 것 같아. 왜? <laughs> 라고.
야, 집에 가. <laughs>
제가 집착하는 애를 못 만나요. 구속하는 애인. <laughs> 싸움 날 수도 있어요.
뭐 자기한테 뭐라 하는 거 진짜 싫어해가지고. <laughs> 저희 우리는 그런 거 되게 쿨, 쿨하게 냅두는 스타일입니다.
아니, 잘 놀다 들어갈 건데 그러면 괜히 또 더, 어, 그러고 싶자. 더 늦게 들어가고 싶잖아.
<laughs> 계속 톡할 거면 그냥 보내지를 말았으면 좋겠어.
그럼 진짜 안 보냈어.
진짜 안 보내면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더러워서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씨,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라스트.
마지막. 자, 치킨 다리 두 개 다 먹는 애인
와우. 두 개를 가, 감히?
vs 일주일 동안 돈 안 쓰는 애인.
오우, 와우.
치킨 시킬 때마다 두 개 그냥 완전 쏙쏙 다 먹어. 바로 그냥 <laughs> 바로 오빠 먹게.
<laughs> 미쳤네.
아니 아니다, 오빠 화장실 갔다 오는 거 이미 다 먹었어. 닭다리 뼈만 남겨있어.
어, 두 개 양 두 개 들고 있어.
<laughs> 오빠 다리 내가 다 먹을게.
아, 두 개 다 처먹는다고? 예의가 아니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콤보, 콤보로 시키자.
콤보로? <laughs> 아, 콤보로?
그 뭐야? 그리고 하나 뭐였지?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돈 안 쓰네.
아, 최악인데? 아, 근데 치킨은 두 개 다 먹는 거는 약간 개념이 잘못된 것 같아.
어.
돈 안 쓰는 거는 잠깐 뭐 돈이 없을 수도 있잖아.
아.
뭔가 돈이 없어서 뭔가 사정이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얘가 좀 어렵구나.
오.
그럼 그냥 이해해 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치킨 두 개 다 먹는 거는 <laughs> 약간 개념이 잘못된 것 같은데?
어. 오. 치킨에 진심이야?
한, 한 마리 시켰는데 치킨 닭에 다리가 두 개밖에 없는데 그걸 다 처먹는다는 거는 이거는 나의 예의, 이건 약간 예의가 아니다.
어, 어. 어.
싸우자는 것 같아.
그럼 싸울 거야? 뭐라고 할 거야? 그 다 먹고 있어? 약간.
어, 벙찔 것 같은데? 다리 두 개 다 먹었으면 너 뭐하냐? <laughs> 뭐하지? 너는?
나는 일주일 동안 돈 안 쓰는 애니 더 싫어. <laughs> 차라리 안 만났으면 좋겠어. 나 차라리 솔직하게 아, 나 이번 주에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면 그럴 수 있지.
응. 음, 그치.
아니면 그렇게 얘기하면 어, 내가 밥 살게 라고 하던가, 아니면 나도 돈이 없으면 아 그럼 이번 주는 그냥 쉬자 뭐라고 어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그치.
이게 없을 수 있지.
치킨 닭다리 두 개는 내줄 수 있다.
치킨 다리 뭐 낼 수 있어.
아,
음. 근데 치즈볼은 자꾸 생각해볼게.
치즈볼?
어.
아,
<laughs> 치킨은 내줄 수 있어요.
아, 난 치킨 두 개를 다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치킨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
그치. 오늘 토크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저희가 또 이런, 이런 얘기를 자주 찍도록 해볼 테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도 달아주세요. 저희 댓글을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님들 부끄러움이 많으신지.
맞아, 저희, 맞아.
<laughs>
저희 구독자님들은 좀 부끄러움들이 많아서 댓글을 잘 안 달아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희 댓글을 너무 달고 싶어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아무, 아무 소리나 해주셔도 됩니다.
아무, 아무 소리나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어디 갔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안녕.